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지난 구일 제십사 기 한마음가족봉사단과 동두천여자중학교 미술동아리 학생 등이 참석한 가운데 생연 일동 골목의 벽화 그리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벽화 그리기 테마는 소녀의 꿈, 동화 속 감성을 담은 골목길이라는 주제로 어둡고 우울감이 감도는 골목을 학생들의 활기찬 웃음과 이야깃거리가 넘치는 골목길로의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뜻을 담았습니다. 한마음가족봉사단은 이천칠 년 봉사활동을 통해 가족의 화합과 더불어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발족, 벽화골목 만들기뿐만 아니라 공원 가꾸기, 요양원 발마사지, 연탄배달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 한마음 가족봉사단이 이렇게 다 함께 좀 칙칙했던 골목을 환하게 벽화 그림으로 인해서 환한 골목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더없이 행복하고 뿌듯합니다.
한마음가족봉사단과 동두천여자중학교 미술동아리 학생의 벽화골목은 생연 이동, 광암동, 상패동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 작업입니다. 한마음가족봉사단과 함께 참여한 동두천여자중학교 윤수진 선생님은 학생들과 지역 주민이 힘을 모아 아름다운 벽화골목을 만드는 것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
이 거리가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인데 정말 활기차고 그 아이들이 학교 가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거리로 어, 변했으면 좋겠습니다.